나의 벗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해줄 이유는 없지. 특히 너한테는 말이야. 하루살이.
질질 끌지 말고 빨리 이야기나 시작하는 것이 와요.
아, 어디 보자. 우로스를 처음 만났던 기억이라. 가깝기도 멀기도 한 기억이야. 내가 우로스를 처음 만난 건 비늘 부족의 마을 근처에서였지. 우로스는 자신의 마을에서 추방당한 신세였지만 이따금씩 몰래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반복했어. 깊은 잠에 들어있던 친구를 구하려고 했거든. 실수로 친구에게 독을 먹여 영원히 재웠다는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어. 모험 중에 구한 신기한 약을 얻거나 하면 친구를 깨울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그걸 들고 계속 돌아간 거야. 하지만 항상 실패했지. 그리고 다시 주민들의 눈에 띄어서 쫓겨나곤 했어. 참 딱하면서도 청승맞은 녀석이었어. 그러다 우연히 날 만났지. 여행 중에 우로스의 사연을 들은 나는 그녀가 마음의 짐을 덜어내길 바랐어. 언젠가 비늘 부족의 마을로 함께 숨어 들어갔을 때 나는 누워 잠들어 있던 우로스의 벗에게 내 피를 마시게 했어. 하루살이, 너는 그게 어떤 행위인지 이해하겠지? 너와 나는 이 세상에서 조금 특별한 존재니까 말이야.
그렇게 우로스의 신뢰를 얻은 것인가요?
신뢰라면 이미 얻고도 남았던 때였어. 맨 처음에 우리 둘은 칼을 맞대본 후에 서로에게 매료되어 버렸거든.
그럼 그래서 시작된 건가요? 우로스의 영웅전설이? 잠든 친구를 구원해주고 마을에서 명성을 떨치면서?
<laughs>
왜 갑자기 웃는 것이 와요?
미안해. 너무 귀여워서 그랬어.
운명은 그렇게 쉽게 흘러가지 않아. 우로스의 잠든 친구는 눈을 뜨자마자 우로스를 공격했어. 뭐, 그럴만도 하지. 우리가 볼 때는 그 녀석은 긴 잠을 잔 거지만 그 녀석 자신은 독의 고통을 맛본 후 눈을 떠보니 자신에게 독을 먹인 원수가 눈앞에 있었던 거니까. 그래서 우로스는 용서를 빌었어. 우로스가 무릎을 꿇고 빌었을 때 소란스러운 소리에 비늘 부족민들이 모여들었지. 모두가 보는 앞에서 구차하게 추하게 빌었어. 자신에게 다시 기회를 달라고, 두고두고 속죄할 테니 마을에서 지내게만 해달라고. 기나긴 방랑에 지쳤다면서 나와 함께 그 마을에서 머물게만 해달라고. 하지만 아무도 용서해주지 않았어. 나의 벗에게 돌아온 건 차가운 눈빛과 날카로운 말들, 주먹질과 발길질. 우리는 눈물을 참고 발길을 돌려야 했어. 그리고 마을에서 벗어나 야영을 할 때 나는 처음으로 내 벗이 울음을 터뜨리는 걸 봤지. 꼭 안아줬어. 내 어머니가 날 안아줬을 때처럼. 그리고 나도 울었어. 바보 같은 나의 벗은 나의 모습과도 많이 닮아 있었으니까. 사랑받고 싶었던 상대에게 물리고 버려진다는 게 난 어떤 건지 잘 알고 있었거든.
란, 너의 피는 도대체 무슨 힘을 가지고 있는 거야? 내가 숱한 세월 동안 어떤 약을 먹여도 일어나지 않던 그 녀석이 왜 네 피를 마시고 일어난 거야? 말해주기 싫은 거야? 아니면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우로스, 그렇게 알고 싶어? 후회하게 될지도 모르는데?
알고 싶어.
역시 별로 내키지 않아. 말하지 않을래.
날 믿지 못하는 거야?
널 믿어서 말하지 않는 거야, 우로스. 부탁이야. 그거에 대해서는 묻지 말아줘. 네가 알아봤자 좋을 게 없어. 딱 한 번만 내가 큰 마음 먹고 도와준 거야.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는 너도 잘 봤잖아. 도움이 될 것 같아 보여도 결국 파국으로 치달을 뿐. 이건 저주받은 힘이야. 내가 얻고 싶은 힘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굳이 나의 벗인 너에게 알리고 싶지 않아. 날 이해해 줄 수 있어?
이해 해볼게.
그래, 그래줘. 답답하고 힘들겠지만 그래줘. 부탁이야. 그날 밤에 그 바보 같은 녀석은 투구꽃을 스스로 집어먹고 쓰러졌어.
뭐라고요? 당신이 먹인 게 아닌 것이와요?
내가 왜 그러겠어? 도대체 날 어떤 녀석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 그냥 추측인 것이와요.
우로스는 그렇게 하면 내가 피를 먹일 걸 알고 있었던 거야. 그냥 말을 할 걸 그랬어 하는 후회와 함께, 고민과 함께 결국 나는 우로스에게 내 피를 마시게 했고 말이야. 그러자 우로스는 멀쩡한 모습으로 다시 깨어났고 나는 마지못해 내 과거를 모두 알려줬어. 그 이후로 우로스의 눈은 어떤 가능성이라도 본 듯이 반짝이기 시작했어. 나의 벗은 그때부터 변하기 시작했던 거야. 그리고 집착하기 시작했지. 힘과 능력, 이 세상, 모든 것들의 말이야. 처음엔 그게 기뻤어. 우로스가 잡은 목표가 결국 나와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벗과 함께 손잡고 앞에 놓여진 길을 따라 계속 걸어가면 되겠구나 하면서 말이지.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옆에서 지켜보며 깨달았지. 내 벗은 새 목표를 찾은 게 아니라는 걸 말이야. 오히려
음, 목표를 잃었다는 것이죠?
어?
그래, 맞아. 재미있군, 하루살이. 너도 마음을 읽는 힘이라도 있는 거야?
허황된 것에 집착하고 그걸 자기 목표라고 생각하는 것. 소녀도 그게 어떤 건지 잘 알고 있어와요.
너도 그런 벗이 있는 걸까? 아니면 너 자신에 대해 말하는 걸까?
그대가 알 필요 없어와요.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무엇이든 간에 너와 나는 정말 공통점이 많군. 재미있어. 저 저주스런 나무에 닿은 녀석들은 다들 이 모양 이 꼴인 걸까?
그래서 그 다음은 무엇인가요? 제가 알고 있는 것처럼 보물을 모아 세상을 지배하려던 그 이야기로 이어지는 것인가요?
그건 과정일 뿐이었어.
과정? 수인들의 제국을 세우는 것이 목표가 아니었던 것이와요?
우리는 그 제국을 이용해서 세계수를 베어버리려고 했어.
뭐, 뭐사와요? 하, 정말 가짜는 헛소리와요. 도대체 왜 그런 망상에 빠져버린 거죠?
내 피를 마신 우로스에게 세계수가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거든.
세계수가?
세계수 그 자신도 신기했던 모양이지. 자신이 힘을 내려주지도 않았는데 비슷한 힘을 가진 녀석이 나타났으니까.
그대의 피를 마시고 마음을 읽을 수 있게 된 것인가요?
그건 아니야. 내 피를 마셨다고 해서 그 정도의 힘이 생기진 않아. 우리는 본의 아니게 세계수를 속이게 된 거야. 미약하지만 스스로 세계수의 힘을 타고난 존재가 생겼다고 말이지. 그리고 우리는 그걸 이용해 세계수에게서 더 많은 걸 빼앗아오려고 했어. 오로스와 나는 꽤나 실력 있는 방랑자들이었지만 세계수를 쓰러뜨리려면 더 강해져야 한다고 생각했거든. 단순히 훈련을 하거나 단련을 해서는 그런 힘을 얻을 수 없었으니 세계수의 힘을 이용하는 것만이 세계수에 대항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했지.
세계수를 속인다. 세계수의 힘을 이용한다. 흠.
운이 좋았던 거야. 오랜 침묵을 깰 만큼 이 미천하고 구차한 운명들에게 말을 걸어올 만큼 흥미를 끌어준 거지. 그리고 세계수는 신이라도 난 듯이 우로스에게 한 가지 능력을 줬어. 네가 익히 알고 있는 마음을 읽는 능력. 그러면서 우로스가 정말 세상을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녀석인지 시험해보겠다고 했어.
보물을 모으기 시작한 게 그때인 걸까요?
그래, 우리는 세계수에게 우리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해서 세계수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며 의심을 지우기 위해 그래서 보물들을 모으기 시작했지. 그리고 그때쯤에 친구를 하나 더 얻게 됐고 말이야.
안녕하시오. 소인 에다라고 하오. 이 엘리아스의 숲에서 이름 높아진 분을 찾아온 음유시인이지. 소인이 그대의 행보를 모두 기억하고 기록해서 멀고 먼 미래에도 계속해서 칭송받을 전설의 영웅으로 만들어주겠소. 어떻소? 이 정도면 괜찮지 않소?
미안하지만 우린 그런 아부에 넘어갈 만한 바보는 아니야. 원하는 게 있다면 솔직하게 털어놓는 게 좋을 거다. 말만은 마라.
란, 너무 그러지 마. 나쁘지 않잖아. 음유시인이라. 그런 녀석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은 해왔어.
저, 정말이요?
하지만 란의 말도 일리는 있어. 뭔가 원하는 게 있으니까 우리를 찾아온 거지. 우린 방랑 생활을 하면서 많은 일을 겪어봤어. 정말로 날 따라다니고 싶다면 네가 원하는 걸 말해줘.
어, 그게... 음... 소인은 그러니까...
흠. 좋은 이야기 소재를 얻으면 그만이라는 헛소리를 할 건 아니겠지, 음유시인?
어, 으하하하, 눈치가 좀 많이 빠르신 분인가 보. 음, 좋소. 말하겠소.
소인에겐 옛날에 잃어버린 자매들이 있소. 아주 멀고 먼 땅에 잠들어 있는 자매들. 소인이 세상을 헤매고 다니다 잃어버린 자매들이 잠든 장소도 되찾고 싶고, 영원히 잠들어버린 자매들도 눈을 뜨게 하고 싶소.
영원히 잠들어버린?
소인은 허약하고 심지도 약하다오. 그래서 진짜 영웅을 찾아서 도움을 요청하고 싶은 거요. 그게 소인의 본심이라오. 제발 믿어주시오. 그대와 같은 영웅을 계속 찾아다니고 있었단 말이오.
내가 도와줄게.
어? 저, 정말요?
진심이야? 저 나무가 우릴 감시하려고 보낸 녀석일 수도 있어.
상관없어. 난 이 녀석을 돕고 싶어.
우로스!
괜찮아, 란. 너도 알잖아. 내가 왜 도우려는지.
바보 같으니라고. 정말 확실한 거야? 그냥 불쌍해서 도우려는 건 아니지?
응. 이 녀석 말에는 한치의 거짓도 없어. 아주 깨끗한 녀석이야. 마음이 말이야.
이, 이보시오들! 구해왔소! 소인이 구해왔소!
응?
뭘 구해왔다는 거야, 내가?
저 멀리 요정왕국에서 보물을 구해왔소! 전설의 영웅 우로스님에게 바칠 왕관이라오! 하하!
너 혼자 거기까지 가서 구해왔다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걸?
참말이오. 왕관을 쓴 요정이 자주 다니는 길가에 함정을 놓고 대롱대롱 걸리게 했다오. 정말 완벽한 작전이었소. 어떻소? 소인도 꽤 쓸만하지 않소?
이게 애도하는 희망의 왕관?
무슨 장난감같이 생겼는데 어디서 아무거나 주워온 건 아니겠지, 에다?
아이, 란자매님, 어찌 항상 그렇게 차갑게 말을 하시오? 내심 섭섭하오.
허, 섭섭하기 싫으면 식사 시간에 재료 손질이라도 돕던가.
아, 그래서 소인이 몰래 갔다 온 거 아니겠소? 항상 두 분께 신세만 지고 살다 보니 미안했다오.
이렇게 첫 보물을 소인이 직접 구해왔으니 어느 정도 마음이 누그러지지 않소? 그렇지 않소? 응? 응?
흠, 뭐, 잘했어.
요정여왕이라는 자가 쓰고 다니는 것이니 우로스님께서 받은 계시에 딱 들어맞는 그 보물이 맞을 거요.
에다, 앞으로 또 이러지 마.
어? 어? 그게 무슨 말이오?
혼자서 그렇게 나서다 위험해지면 어쩌려고 그러는 거야. 우리가 하는 일은 위험한 일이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단 말이야. 나나 란에게 부탁해서 누군가와 동행하라고.
어, 알겠소. 미안하오.
왕관은 고맙게 받을게. 하지만 앞으로 우리와 아무런 상의 없이 혼자 행동하면 쫓아낼 거야.
음,
힘들었을 테니 가서 쉬어.
알겠소. 흥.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었어? 너무 화낸 거 아니야? 너답지 않아.
저 녀석 힘들어했어.
뭐?
마음이 느껴졌어. 혼자 벌벌 떨면서 겁에 질려서 죄책감에 눌려서 그러면서 왕관을 구해온 거라고. 에다에게 맞는 일이 아니야. 우리의 관심을 받으려고, 우리에게 증명하려고 벌인 일이라고. 나와 똑같아. 예전에 내가 했던 일이랑 똑같아. 에다를 부담스럽게 하고 싶지 않은데 저 녀석 왜 저렇게 절박하게 행동하는 거야?
우로스? 마음을 읽는다는 건 세계수가 우리를 시험하며 구하게 했던 보물들처럼 축복과 저주가 함께 담긴 힘. 우로스는 그때부터 그 능력에 휘둘리기 시작했지. 우리가 세계수를 속여 얻은 힘이라 그런 걸까? 감당하지 못하고 스스로 무너져 내리기 시작한 거야. 그리고 보물을 모아가면서 하나씩 그것들을 사용할 때마다 우로스가 무너지는 속도는 점점 더 빨라졌어. 어떻게든 옆에서 내가 도와주려고 해봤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지. 멈추게 하려고도 해봤지만 어느 시점 이후로는 우로스의 집착이 곧 그 자신이 되어버렸어. 친구와 동료들을 모질게 대하고 동족들을 먹잇감처럼 노려보고 자신이 정한 목표만을 위해 달려가는 괴물이 되어버렸어.
애초에 우로스를 위한 보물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자신의 그릇으로는 감당할 수 없었던 걸까요? 란 그대가 사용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우로스가 무너져가는 걸 옆에서 지켜보면서 그 보물들을 걸칠 생각은 들지 않았거든. 보물들에 너무 의지하지 말라고 설득도 여러 번 해봤지만 어느 시점 이후로는 내 벗은 어떤 조언도 듣지 않았어.
음. 이해가 가질 않사와요. 란, 그대는 우로스 곁에서 온갖 더러운 일들을 수행했다고 하지 않았나요? 우로스의 생각과 행동에 동의해서 그런 게 아니었나요? 당신의 말에서 죄책감이 느껴지는 건 제 기분 탓인가요?
난 벗의 곁을 지키고 싶었을 뿐. 어쩌겠어. 나의 눈에는 그저 벗이 힘들어하고 있었을 뿐인데. 우로스가 나를 때렸을 때도, 나에게 모진 말을 했을 때도 나는 그게 우로스의 본 모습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어. 겉으로 돋아난 가시들을 조금만 헤치고 들어가면 그 속에 내가 항상 봐왔던 벗이 괴로워하면서 울면서 웅크리고 있는 것이 나에게는 보이는데 내가 어떻게 그 바보를 버리겠냔 말이야. 나는 그저 원망하고 사랑할 뿐 버림받을지언정 버릴 순 없었다. 그래서 끝까지 남았다. 자기가 속았다는 걸 깨달은 세계수가 그 짐승을 보내 내 벗을 조각냈을 때까지.
미안하게 됐군. 추억의 눈물까지 흘릴 줄이야. 내 기억을 직접 말로 뱉어본 건 처음이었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힘든 일이네. 나중에 교주님께서 같은 걸 물어보시면 그냥 쓰다듬어 달라고 해야겠군.
하, 꽤 괜찮은 동지를 얻었다고 생각해서 기뻐했는데 그냥 상처 입은 개일 뿐이잖아.